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집입니다. 한국은 아직도 카이사 애쉬 덱 많이 나오고 많이 하시죠? 카이사 애쉬 이제 지겹고 재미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드디어 카이사 애쉬 덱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벗어날 준비 되셨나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오필연 사숲지기 신드라 캐리 덱으로 현재 중국 랭커들이 백 개로 플레이하는 덱입니다. 현재 중국 랭킹 일 등은 이천백오십구 점으로 점수를 지키기 위해 열흘째 게임을 안하고 있고, 랭킹 사 등 이 덱 백 개, 랭킹 삼 등부터 십 등까지의 게임 내역에 다수의 일 등 내역이 있고, 이 덱을 아마도 가장 먼저 사용하였고 가장 잘 사용하시는 랭킹 오십사 등분은 총 열 판 백 개로 여덟 판을 일 등하였습니다. 이분은 육백 점부터 시작하여 천삼백 점까지 대부분을 이 덱 하나로 올렸다고 하며, 현재는 게임 내역을 닫아도 뒤에 게임 내역은 확인이 불가능하나 현재는 천사백 점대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중국 랭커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덱이며 압도적인 승률로 카이사 애쉬를 뛰어넘는 현 메타 가장 강력한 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덱의 빌드업은 필연을 활용한 빌드업이 가장 좋고, 팔 렙 도착 시 위와 같이 구성하시고 뒤를 돌려 기물들 하나씩 최종 구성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구렙 완성 덱이니 빌드업이 잘 되었다면 팔 렙 reroll 없이 바로 구렙 넘어가시고, 팔 렙에 reroll을 돌려야 하는 상황이라면 너무 많이 돌리지 마시고 적당히 이성작이 됐다면 reroll 멈추고 구렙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든 필연 덱이 그러하듯 이 덱 역시 상징을 획득했을 때 일 등 토텐이 훨씬 높으며, 필연 상징을 획득했다면 애니를 빼고 야스오를, 숲지기 상징을 획득했다면 애니를 빼고 렉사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신드라의 아이템은 블루, 복원, 내셔가 가장 좋고 오른에게 각종 방템을, 남은 에이피템 아지르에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필연 연결은 초반에 아리 킨드레드, 후반에 아리 신드라 연결해주시면 됩니다. 신뢰받고 일라오이 올려줄게요. 알룬 조우자네요. 이온 선택할게요. 애니에 넣어주고, 여긴 딱 봐도 청계케인데 가려는 듯하죠?
모루 열어줄게요. 곡궁, 지팡이, 우선 내셔 만들어주고 갑바, 망토, 벨트. 뭐 만들지 감 오시죠? 여기는 카이사 가려는 것 같죠? 균형 예산 선택할게요.
你的命 是一条活
할레 받고 쓰레쉬 앞에 올려 칠 필연 받을게요. 여기도 카이사 덱이죠? 피가 많으니 맞으며 고래 깔게요. 니코 조우자네요. 애니 릴라로 바꿀게요. 아이템 넣어주고 팔결투가 덱이죠? 아프네요. 일라오이 이성 붙었고
灵魂被你控，有本事你就去。
여긴 저랑 같은 덱이죠? 이 친구 오른을 여섯 마리나 가지고 있네요. 오른 나오겠죠? 고래 받고 reroll 돌릴게요. 다행히 오른 나왔네요.
干得好啊，各位！
Reroll 다시 돌릴게요.
画风再妙，我钱也是枉然。
세트 나왔네요.
我可不希望还有谁跟我有同样的命运。
올려주고 오른 이성 붙었고 신드라도 붙었네요. 아지르도 나왔죠? 돌려주고 이러면 덱 완성됐죠? 난동 카이사 덱이죠? 상대가 안되죠? 칠천 개의 케인 덱이네요.
너무 쉽고요. 아지르에 넣어주고 도자기 애쉬 애니 덱이죠? 휙! 이 친구 아지르가 안 나와 일산 넣었네요. 증강만 봐도 절 절대 이길 수 없고요. 신뢰 깔게요.
我将赐你无边的恩。
애니 올려주고 세트 이성 붙었고 아지르는 안 나오네요. 스태틱 선택하고 휙! 아지르 이성 붙었네요. 저랑 같은 덱인데 이 덱이 지금 일, 이 등이죠? 이 덱이 지금 이 정도로 좋습니다. 끝낼게요. 오늘은 필연 숲지기 신드라 덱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